안녕하세요, 로니입니다. 엄청난 중량을 드는 파워리프터로 잘 알려진 래리가 이번 올림피아 무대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물론 아마추어 올림피아이기는 하지만 현재 지리는 컨디셔닝으로 대회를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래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파워리프팅을 베이스로 훈련을 진행하며 스쿼트 870파운드, 벤치 프레스 645파운드, 데드리프트 855파운드로 3대 중량 총 2370파운드, 약 1075kg에 달하는 엄청난 개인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러다 팔씨름에 빠져 팔씨름 대회를 준비하더니 이번에는 C범과 같은 몸을 가지고 싶다며 보디빌딩 대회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네요. 물론 이전에도 재미로 보디빌딩 대회를 나간 적이 있기는 하지만 120kg의 체중으로 무대에 서며 최고의 컨디셔닝을 끌어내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물론 지역대회 출전이다 보니 다른 참가자들과는 압도적인 근육량을 앞세워 손쉽게 우승을 차지하기는 했지만 이번에는 정말 작정하고 다이어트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체중의 경우 무려 작년보다 10kg 이상 더 뺀 109kg를 유지하고 있으며 일주일 동안 4kg를 더 감량하여 105kg 근처로 대회를 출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첫 번째 대회 때는 보이지 않았던 둔근과 흉근의 갈라짐, 그리고 얼굴의 상태를 봤을 때 정말 얼마나 제대로 준비하고 있는지 알 수 있죠. 무튼 이번 영상에서는 래리의 상체 푸시 운동 루틴과 현재 그가 사용하고 있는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machine incline press를 사용하여 가슴 상부를 위주로 활성화시켜준다고 합니다. Converging 궤도로 움직이는 머신의 사용으로 가슴 근육을 좀 더 강하게 쪼아주며 가슴 상부를 바깥쪽부터 안쪽까지 강력하게 털어줄 수 있다고 합니다. 평소 래리 스타일과는 다르게 사용 중량을 상당히 줄인 상태로 고립을 극대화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볼 수 있죠. 하지만 마지막 세트를 진행할 때에는 평소처럼 탄성과 반동을 사용하여 빠른 템포로 고반복 실패 전까지 털어주며 해당 종목을 마무리 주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machine incline fly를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신장성 수축을 가져갈 때에는 흉곽을 좀 더 강하게 열어준 상태로 가슴 근육이 늘어나는 자극을 좀 더 극대화시켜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확실히 보디빌딩과 파워리프팅은 운동 방식에 있어서 확연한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역시 굉장히 일정한 템포를 사용하여 흉근의 텐션을 최대로 유지한 상태로 해당 종목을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다시 프레스로 돌아와서 machine incline press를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다이어트가 진행되어 감에 따라 혹시 모를 부상을 최대한 예방하며 집중감 있게 운동을 진행해주기 위해서 머신 종목들을 위주로 진행해주는 것을 볼 수 있죠. 아무래도 프리 웨이트의 경우 머신 종목들에 비해서 부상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에너지가 적은 극시즌기에는 머신을 위주로 운동을 진행하는 선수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케이블 플라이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최대 수축 구간에서 흉근의 갈라짐을 보니 정말 제대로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역시 굉장히 일정한 템포로 지속적인 텐션을 유지하며 해당 종목을 진행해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가슴 운동을 마무리해준 뒤 대회 준비 필수 코스라고 할 수 있는 포징 연습을 진행하며 마무리해준다고 하네요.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만큼 이번 대회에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다양하고 맛있는 닭가슴살이 필요하신 분들은 미트리에서 간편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다양한 신제품들을 로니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시고 할인가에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